부추 그냥 향 강한 나물쯤으로 생각하셨나요? 하지만 부추는 혈관을 살리고 간을 보호하며 면역력까지 올려주는 놀라운 채소입니다. 예로부터 정력을 돋우는 채소, 간에 좋은 채소로 불릴 만큼 중년 이후에 꼭 필요한 슈퍼푸드 중 하나죠. 하지만 무턱대고 많이 먹거나 잘못 조리하면 오히려 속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부추의 주요 효능, 시니어에게 좋은 섭취법, 부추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부추의 대표 효능. 첫째, 부추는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합니다. 부추 속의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이 잘 돌도록 도와줍니다. 손발이 차거나 혈압이 낮은 분들, 특히 겨울철에 효과적입니다. 둘째, 부추는 간 기능을 강화해줍니다. 피로가 자주 누적되는 시니어 분들에게 간을 보호해주는 대표 채소로 불립니다. 셋째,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성분이 감기와 바이러스에 강한 몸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넷째, 부추는 소화와 위장 기능을 도와줍니다. 따뜻한 성질 덕분에 속이 찬 분들, 자주 더부룩하거나 소화불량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추는 예로부터 남성 정력 강화 식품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알리신과 황화합물이 혈류량을 늘려 기력이 떨어지는 분들에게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. 부추 섭취 시 주의사항. 하지만 부추는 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드시는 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첫째, 성질이 강한 채소라 과다 섭취는 금물입니다. 특히 열이 많은 체질, 위장이 약한 분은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생으로 너무 자주 먹는 건 피하세요. 생부추는 알리신 성분이 강해 속 쓰림이나 위 점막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신선도에 민감합니다. 부추는 쉽게 상하기 때문에 묵은 부추를 먹으면 배탈이나 복통 위험이 있습니다. 구입 후 되도록 빠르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3. 시니어에게 좋은 부추 섭취법. 그렇다면 부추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 부추 된장국. 간 보호에 좋고 속도 편안하게 해주는 식사용 추천. 부추 계란 볶음. 단백질과 비타민 조합으로 아침 식사에 좋습니다. 부추 무침. 조리 후 바로 섭취하고 숙성하지 않는 게 위에 덜 부담. 부추전. 기름기 적게 바삭하지 않게 구우면 소화 부담 적습니다. 그리고 오이고추나 풋고추보다도 훨씬 부드러운 자극이라 소량씩 자주 밥상 위 반찬으로 활용하시면 가장 이상적입니다. 정리해 볼게요.
부추는 혈액순환, 간 해독, 소화 촉진, 면역력 강화까지 다양한 효능을 가진 천연 건강 채소입니다. 그러나 위장이 약하거나 열이 많은 분은 조심하셔야 하고 익혀서 신선할 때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매일 밥상에 오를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채소, 부추, 이제 제대로 알고 드셔야 할 때입니다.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작은 식습관 하나 한 조각의 채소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도 건강하이소와 함께 하루 한 알의 건강 정보 잘 챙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